안녕하세요. 등기부 읽어주는 남자 등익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려는 물건이 하나 있는데요. 캠코에서 진행하고 있는 수의계약 가능 물건입니다. 자, 입찰 사이트는 온비드고요. 이 온비드에서 수, 수의계약 가능한 물건을 여러분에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은요, 대전광역시에 있는 물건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제가 직접 제가 직접 어, 다녀왔습니다. 현장요. 어, 저희 회사 근처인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전에 사시는 분, 특히 연구단지에 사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꼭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유성구 전민동 세종아파트에 하나에 나와 있고요. 세종아파트 두 개, 세종아파트 세 개, 세종아파트 네 개, 세종아파트 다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요, 전민동에 어, 많은 아파트들이 수의 계약으로 나와 있는데 이렇게 된 이유가 있다면 어, 감정가를 너무 높게 정해서 안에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또 임차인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 굉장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런데 어, 이거는 다 수자원공사 물건이었고요. 하나도 인테리어가 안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 사진을 보시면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겁니다. 자, 한번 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녀온 곳은 엑스포 아파트 되겠습니다. 제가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잠깐 다녀왔는데요. 엑스포 아파트 이백구 동 사백삼 호 아파트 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음, 이 화면상으로는 아마 잘 판단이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출입구는 이렇게. 자, 출입문은 현관문입니다. 현관문. 현관문 인터락부터 바꿔야 되겠습니다. 옛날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사진 그 화소가 떨어지는지 굉장히 안 좋게 되는데, 예, 맞습니다. 어, 인터폰, 그 다음에 스위치, 그 다음에 화장실, 또 방에 있는 냉장고, 또 여기 보면 주방에 있는 싱크대도 다 바꿔야 돼서 최소 제가 봐도 못해도 견적 사천만 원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사천만 원 정도는 나와야 어, 수리를 해야 사람이 살 수 있겠다 생각이 되어지고요. 자, 어, 정확한 사진은 제가 음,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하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엑스포 아파트가 인기가 있는 추천하는 이유는 거래량이 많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옆에 연구단지, 어, 직주 근접이라서 연구직들을 가지신 분이 이사를 많이 오고 이사를 많이 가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주변에 한남대 또 작은 어, 기업들부터 해가지고 큰 대기업까지 어, 회사원들이 많이 이용하는 아파트가 요 엑스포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바로 갑천 옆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어, 지도를 한번 보시면 어, 갑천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산책하기 좋고요. 또 하수 종말 처리장이 있었는데 하수 종말 처리장도 이제 이사를 한다고 그래서 어, 너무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전체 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엑스포 아파트 보이시죠? 자, 우리 물건 어디 있냐면요. 여기 이백구 동입니다. 이백구 동이면 갑천 뷰가 나올 것 같은 아파트인데요. 사 층이라서, 사 층이라서 약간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숲을, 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나무에 가려서 갑천뷰는 나오지 않지만 산책하긴 좋고 농구장, 그 다음에 위로 보면 갑천 유래비, 갑천 둔치도 있고 또 옆으로 밑으로 보시면 공원들, 이쪽에는 상가가 발달되었고요. 여기도 상가, 여기 보면 연구소가 있죠. 네, 전민 초등학교가 있고요. 전민중학교, 초, 중학교가 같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붙어 있고 여기는 상가 뒤쪽으로는 이제 고등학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초, 중, 고가 다 걸어서 생활하는 음, 도보권의 모든 입지가 잘 구성되어 있다. 자, 이 전민동은 대전의 어느 위치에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한밭수목원 아세요? 자, 시청역이 여기 있는데요. 시청역에서 전민동까지 차로 이십 분 이내로 도착합니다. 빠르면 십오 분 이내에 도착하고요. 단, 역세권은 아니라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옆에 보시면 신세계 백화점과 엑스포 과학공원이 근처에 있습니다. 차로 오 분이면 바로 도달하는 지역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물건이 좋다고 생각하신다면 임장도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카카오톡으로 사진 찍은 게 있어서 어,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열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열리는 동안 어, 다른 것부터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에게 어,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명도 필요 없고요. 권리분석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직원 합숙소로 이용했고요. 안에 임차인 없고 또 공실이라는 거 언제든지 계약하시면 어, 입주할 수 있습니다. 단 어, 삼십 일 이내로 잔금을 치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입찰 정보가 있는데요. 이 입찰 정보에 보시면 첨부 파일 감정평가서 이렇게 있습니다. 저 합숙소 매각 공고와 감정평가서가 있는데 열어보시면 삼십 일 이내로 입찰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공동 입찰도 불가능하게 돼 있고 대리 입찰, 그러니까 직접 사시는 분 외에는 입찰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어, 제가 다녀온 물건지의 사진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컴퓨터가 좀 느리니까요. 좀 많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파트를 제가 추천해주는 그 아파트들 중에 가장 거래량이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봐도 아, 이런 아파트는 진짜 들어가도 되겠다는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음, 뭔가 이상하게 됐는데요. 잠시만요. 지금 뭔가 꼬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운영하는 그 천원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천원방에 제가 사진을 같이 공유했습니다. 그래서 요 사진을 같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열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자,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네. 음, 네, 천원 방을 잠깐 말씀드리면, 어, 가입비가 만 원이고요. 어, 매일, 매월 마지막 주에 계속 이천 원 방에 계실 건지 아니면 퇴실할 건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돈 천 원이고요. 지금은 천 원이지만 앞으로 추가 모집 시에 어, 계속해서 돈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가입하시고 드시는 것이 어, 다른 사람보다 우선 점유 어, 선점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봅니다. 자, 어, 제가 다녀온 물건 잠시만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진이 그렇게 큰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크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수의 계약을 통해서 어, 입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게 입구에 이제 아파트 통 호수가 나온 거고요. 어, 이거를 보시면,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 거실이고요. 거실에 이렇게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 때 간답니다. 그래서 에어컨 장착하셔야 되고 이게 어, 벽지 포인트 부분을 줬는데 어, 너무 우중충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비추다. 그래서 도배장판 기본으로 하셔야 되고 또 에어컨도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싱크대. 이 부엌에 아니 지금 거실에서 베란다 쪽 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인다. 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그리고 창살에 얇기 때문에 폴딩 도어, 폴딩 도어로 하면은 넓게 요 베란다까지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네요. 자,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음, 네, 창가에서 바라본, 거실에서 바라본 뷰입니다. 이렇게 푸르른 나무가 사 층 높이까지 올라와 있네요. 자, 다음은 이제 또 거실에서 어, 저기 베란다 끝까지 어떻게 보이는지 사진을 찍어봤고요. 자, 다음 사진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어, 화장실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싹 바꿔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싱크대 쪽인데요. 싱크대, 주방 전체 다 갈아야 되고요. 문, 문 틈새부터 시트지를 부착해서라도 싹 도배장판, 문짝 교체까지 다 이루어져야지만이 사람을 살 수 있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 아파트가 지금 삼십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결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로 부분을 사진을 찍어봤는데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으로. 어, 여기가 이제 비상 탈출구 이야기 되고요.
자, 다음 사진 보시면 음, 베란다에서 보이는 숲속 역시 숲속, 숲속의 현장입니다. 네, 작은 방, 작은 방이 보이는 곳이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천장 누수 이런 것들을 봐야 되잖아요. 결로. 그다음에 여기서 보면 전등은 요 전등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옆에 소방벨이라든지 문짝, 그다음에 이 모서리 몰, 몰딩 부분이 지금 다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어, 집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사진 찍으셔가지고 견적 내실 때 한번 들어갈 때 보셔야 또 다음에 두 번, 세 번 견적 안 하니까요. 요 사진만 주시면 아마 업자는 충분히 이거 얼마 나옵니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가스레인지를 쓰고 있고 가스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고요. 주방 싱크대는 다 전, 천정, 그 천장까지 다 바꿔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려 봅니다. 어, 또 중요한 게 이제 화장실이잖아요. 화장실. 화장실 어떻게 되고 쓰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장실 사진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이거는 거실이고요. 거실에 어제 여기 세탁기실에 들어가 봤거든요. 세탁기실에 들어갔더니 어, 금이 쩍 가 있더라고요. 금이 쩍 가 있어요. 그래서 건물이 무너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요거를 가릴 정도의 보수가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해 봅니다. 음, 진짜 화장실 사진이 하나도 없나요? 제가 찍으다가 찍었는데. 아, 없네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제가 다녀온 엑스포, 전민동에 있는 엑스포, 대전 전, 유성구 전민동에 있는 엑스포, 어, 공매 물건을 다녀왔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수의계약 하시려면 지금 삼억 사천대로 최저 입찰가인데요. 어, 이 금액 삼억 오천이백이 최저가인데, 이 금액보다 낮게 불러서 어, 협상을 통해서 계약을 하는 거를 수의 계약이라고 합니다. 수의 계약. 그래서 삼천오백보다는 삼천 밑으로 계약을 하고 인테리어를 한 다음에 삼천오백만 원 이상으로 판매한다면 어, 조그마한 수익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잔금도 삼십 일 이내로 치셔야 되고 인- 인테리어 최소 못해도 삼천오백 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인- 거래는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잘 고쳐놓으면은 빨리 빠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고 전세 매매에 잘 거래되는 지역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좀 인터넷이 느려서 버벅거렸는데 하여튼 오늘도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공매 물건 권리 문제 없고요. 명도 필요 없는 물건을 말씀드려보았습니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